네, 바로 이어서 전문가분과 또 화상 연결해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기가이님 또 바로 방송 연결해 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네, 한 주 만에 또 바로 연결을 해봤습니다. 어, 지난 주말 또 마감한 뉴욕 증시 좋은 흐름 가져갔는데요. 어떻게 분석하고 계신지 우선 이슈부터 좀 들어보도록 할까요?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는 미국 시장도 봐야 되지만 제가 볼 때는 일단 십이월 삼 주차, 사 주차 아주 중요하다. 즉 연말 산타랠리와 내년 일월 이 January effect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가 오 번 주에 판단될 것 같아요. 우리 시청자님들 아마 십이월 일 주차와 그다음에 십일월 말에 종합지수가 이천팔백까지 갔잖아요. 그때 상당히 많이 힘들었을 건데 제가 아마 그때 역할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업종 대표주 역할이 중요하다. 지수 하락을 방어하고 그 다음에 승률 게임이 일어날 것이다 그랬는데 일단 지난주까지 제 생각이 맞았던 것 같아요. 일단 예단을 하지 말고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 십이월 삼 주와 사 주가 즉 이번 주가 잘 지수 관련주가 방어가 된다고 그러면 연초에 좀 큰 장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봐도 좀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난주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계속해서 좀 지켜봐야 된다라는 의견을 좀 주셨었는데요. 일단 관심 종목들 그 밖에 어떤 것들이 있을지도 좀 짚어주신다면은요.
네, 일단 제가 지난주에 아마 관심 종목을 단기 관심 종목을 엠벤처 투자를 드렸죠. 일단 기대 수익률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나온 것 같고요. 코오롱생명과학도 단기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중장기 종목으로 제가 오늘 뭐 이번에 가져온 건 바로 그거예요. 게임 관련주인데 제가 계속 소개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크래프톤이에요. 이걸 이제 중기로 좀 관심을 가지자. 게임 관련 신설인데 사십팔만 이하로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일단 계속 지난주와 동일하고요. 목표 주가는 전 고점, 신고가 오십팔만 언더 가격을 잡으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단기 관심주로는 제가 오늘은 아나패스를 가져왔어요. 아나패스와 엠벤처 투자는 일단 같은 재료예요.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 바로 해외 한상 주식이죠. 씨씨티 세미컨덕터가 이천이십이 년 약 유월경 안에 한국 코스닥 시장 상장한다, 진입한다. 이게 가장 강력한 재료고요. 아나패스는 주요 주주와 대주주의 지분 확대, 그다음에 재무구조 개선 효과가 아주 좀 가시화되고 있으니까 단기적으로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나패스와 에, 지금 또 크래프톤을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크래프톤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십팔만 원 언더에서 좀 진입을 시점을 좀 노려보면 좋겠다라고 좀 해주셨는데요. 목표 주가는 전고점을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아나패스 같은 경우는 특별한 어떤 재료 상승 모멘텀이 좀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네, 아나패스는 그걸 봐야 되죠. 가장 좋은 게 지씨티 세미컨덕터의 상장 가시화예요. 한국거래소의 승인 발표가 이번 달에 나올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제, 어, 그게 가장 강력한 모멘텀이다. 뭐 다음은 재무구조 개선, 대주주의 지분 매수 등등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나패스에 대한 모멘텀까지 좀 들어봤습니다. 이번 주에 좀 관심 가져볼 만한 또 뭐 주요 이슈라든지 일정들이 있을까요?
네, 저 신규주 섹터 일정을 좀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요. 저 이번 주 목요일이죠. 목요일날 신규 상장주가 하나 케이비네트워크 상장되거든요. 왜 제가 신규주 상장을 좀 봐야 되느냐 하면 지오 엘리먼트 이후에 신규 섹터가 좋아요. 특히 지난주 금요일은 툴젠이 장중에 상장하자마자 이십 퍼센트 상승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신규주 상장 일정을 좀 보시라. 그 다음 일정은 자동차 관련 일정이에요. 해당 주는 오비고인데요. 오비고가 또 수급도 좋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메타버스 일정과 그다음 인공지능 로봇주에 대한 일정, 그다음 자동차 관련 일정, 이 세 가지 일정과 등, 어, 같이 좀 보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무래도 뭐 메타버스 관련주들, 에이아이 관련들 뭐 계속해서 관심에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 또 투자 전략 어떻게 세워보면 좋을지 마지막으로 말씀 들어보도록 하죠.
투자 전략은 여러분들이 시청자분들 대형주를 하신다고 그러면 삼성전자 역할이 반드시 필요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그렇죠. 밀릴 때마다 잡아가지고 중장기보다 어, 대형주도 단기적 끊어가는 전략이 좋겠다 생각 들고, 개별주는 주초가 강할 것 같고 주 후반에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 드니까 역시 등락폭을 이용한 매매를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내외경제티비의 장유진입니다. 저희 내외경제티비의 다양한 영상과 콘텐츠 잘 보고 계신가요? 더 많은 영상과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지금 왼쪽의 버튼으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저희 다시 보기 채널도 따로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